가끔 한 분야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보게 될 때면 이들은 아마도 천직을 찾은 사람들이 아닐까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서 속으로 궁금해지죠. 나에게도 천직이라는 게 있을까? 있다면 어디에? 솔직히 일하는 게 즐겁지도 않고 하고 싶은 일이 자꾸 바뀌기도 하니까요. 지속하는 것에 강박이 심한 우리들은 한 가지 일에 정착하지도 못하고 자주 하고 싶은 일이 바뀌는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많아요. 그저 아이처럼 변덕을 부린다고 치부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우리는 힘들게 시작한 일이나 어렵게 얻게 된 일이 막상 시작해보니 나에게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어떻게 시작할 건데 하며 애써 참아보려고 노력하죠. 하지만 사람은 언제나 변하는 것 아닌가요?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기 싫어졌는데, 그리고 새롭게 하고 싶은 일이 생겼는데 꾸역꾸역 시간이 가길 바라면서 고통받는 것이 과연 옳을 걸까요? 오히려 그 일을 멈추는 것이 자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며 적극적으로 삶을 살아간다는 방증은 아닐까요? 그 자체가 엄청난 용기이기도 하고요. 평생 내 천직을 찾지 못한다고 해도 그렇게 슬퍼할 일도 아니에요. 천직이 없다고 삶이 실패한 건가요? 천만에요. 일이 우리 삶의 모든 의미를 결정하는 것 아닌걸요. 그러니까 남들이 어떻게 볼까? 나도 천직을 찾아서 꾸준히 한 우물만 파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강박은 조금 내려놓으세요. 천직 같은 거 못 찾아도 그저 적당히 생활을 위해 일을 하며 사는 삶도 괜찮아요. 우리 삶의 가치는 모두 각기 다른 곳에서 각자가 만들어 가기 나름이니까요.